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밖에 나왔는데요. 밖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 눈을 유튜브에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가죠. 아, 그리고 눈이 이만큼이나 많이 왔어요. 엄청나게 많아요. 엄청나게 쌓여 있어가지고. 네, 저희는 세느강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차가 막 지나다니네요. 네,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, 여기. 네, 밟으면 진짜 뽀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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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고, 이렇게 눈이 많이 온 지는 7년 만에 처음이래요. 정말 신기하네요. 네, 거의 다 얼어붙은 것 같아요. 눈길도 엄청나게 심하고. 이럴 때 눈사람 만들면 딱인데 이게 잘 안 뭉쳐져가지고 진짜 10cm 넘게 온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거는 10cm 안 넘게 온 것 같아요. 네, 그럼 지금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2부가 돌아올 겁니다.